네, 안녕하십니까. 저 세종시 시민친화형 도심공원 자율주행 실증 서비스를 의 주관기업을 만든 그 언맨드 솔루션의 문희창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저희 회사에서 이제 그 도심공원 자율주행 서비스 실증을 위해서 준비 이때까지 해온 내용하고, 그다음에 저희가 실증 내용, 그다음에 앞으로의 이제 사업화 계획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저희 주관기관이 언맨드 솔루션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면은, 저희 언맨드 솔루션은 이제 2008년 창업해가지고 현재까지 약 12년 동안 자율주행 쪽에서 전문 기업으로 성장해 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벤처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현재는 어떻게 보면 자율주행 업계에선 처음으로 이제 자동차 제작자 완성차 업체 등록을 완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독자 개발한 위더스라고 하는 완전 자율주행 셔틀을 지금 현재 양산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자동차 제작자로서 이제 완성차를 개발함으로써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자율주행 그 벤처 스타트업들이 가야 될 방향을 저희가 조금 제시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하고 오는 동안에 벤처기업, 기술연구소, 이노비즈, IS 9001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어떤 법인 인증 관련된 거와 특허, 그다음에 소프트웨어 등록, 그다음에 2019년 연말에 그 과학기술정통부에서 그 우수기업 연구소 선정을 돼서 저희가 자율주행 셔틀을 만드는 그 샤시 기술로서 저희가 처음으로 이제 인증을 받은 그 이력도 저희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가 이제 그 사업을 해오면서 가장 고민했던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리면은, 일단 저희는 2008년 창업해서 한 현재까지 일반 차량 개조를 약 130여 대 이상 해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왔지만 결국엔 아직까지 이게 사업화가 잘 안 되고 있다라는 걸 저희가 느끼게 되었고, 그 안 되는 이유가 뭔가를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이 자율주행차를 사용하는 사람의 그 니즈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저희가 깨닫게 되었고, 그러면 그 니즈가 뭘까 많이 분석해 보다 보니까 그런 그 니즈를 기존에 이제 양산하는 차에서 적용해서 어떤 그 서비스를 구현하는 게 어렵다라는 걸 깨닫게 돼가지고요. 2018년부터 이제 독자 모델 개발을 주력했습니다. 그래서 2018년에 저희가 모듈형 샤시라고 하는 그 샤시 그 설계 기술과 제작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그 캐빈 솔루션이라고 하는 거를 이제 두 가지로 나눴고, 그 기반으로 해서 2019년에 이제 처음으로 저희가 그 프로토타입의 그 위더스를 저희가 서울 모터쇼에서 런칭한 이후에 2020년 양산화 과정을 거쳐가지고 현재는 21년에 저희가 양산 시작을 해서 현재까지 총 9대의 위더스가 지금 양산돼서 국내에 지금 그 판매가 완료가 돼서 현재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한 저희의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다양한 모빌리티 차량을 개발을 해가지고 다양한 서비스를 대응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서도 설명드렸지만은 결국에는 이제 그 저희가 이 자율주행 모빌리티를 사용하는 사람이 과연 어떤 거를 원하느냐를 저희가 많이 분석을 했고, 기존 자동차를 가지고 개조해가지고 그런 서비스를 대응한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는 걸 저희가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가 자율주행 모빌리티를 크게 그 캐빈하고 이 샤시라고 하는 두 개로 나눠가 돼가지고 그 샤시 부분은 저희가 전기 기반의 modular 샤시로 저희가 개발을 하고요. 그 캐빈은 이제 그 사용자가 원하는 형태로 제작해가지고 두 개가 결합해서 그 사용자의 니즈를 만족하는 그런 서비스 플랫폼으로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저희는 이렇게 그 철저한 준비를 통해서 그 공원에서 운행할 수 있는 자율주행 차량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 저희 회사의 이제 전략은 뭐냐면은 그 세종의 이제 규제 특구 4차 사업에도 저희가 이제 참여를 하지만 다양한 서비스 모빌리티 플랫폼을 개발 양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앞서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그 캐빈 솔루션과 샤시 솔루션 두 가지로 나눠가지고 A, B, C, D 형태의 그 샤시를 개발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으며, 그 A와 B는 이미 개발 완료가 돼서 이를 기반으로 한 배달 로봇, 경비 로봇, 그다음에 자율주행 셔틀, 카고 트럭을 개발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그 세종중앙공원에서의 자율주행 셔틀 서비스하고 그 4차 규제특구 사업을 통해 가지고 공원 안에서의 순찰, 배송 서비스를 저희가 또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제 2021년에 저희가 C샤시라고 하는 거를 개발을 해서 한 11인승에 대한 그 셔틀버스까지도 개발하는 걸 목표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이걸 위해서 저희가 기술연구소도 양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샤시 부분을 개발하는 이제 기술연구소 부분과 그 다양한 모빌리티 디자인을 적용해서 사용자의 니즈를 만족하고, 이 셔틀 안에서의 이제 다양한 컨텐츠 소비를 위해서 그 사용자들이 원하는 형태의 어떤 컨텐츠가 무언지 이런 것들을 분석할 수 있는 모빌리티 디자인 연구소를 2020년에 저희가 설립을 하게 되었고, 서울 여기 지금 세종시에는 그 자율주행 셔틀 연구소를 별도로 독립을 해서 셔틀을 이제 자율중앙공원에서 실증하면서 이 다양한 시민들의 니즈를 반영을 해서 저희의 셔틀에 대한 외관, 그러니까 익스테리어, 인테리어, 그다음에 내부에서 지금 저희가 제공하는 이 컨텐츠에 대한 피드백을 계속적으로 받아가지고 이거를 다시 재개발해서 다시 적용해서 시민들한테 평가를 받는 이런 사용자의 그 수용성을 늘리는, 넓혀가는 형태로서 지금 저희가 지금 서비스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이제 저희의 큰 목표는 2020년, 29년 약 이제 29년까지 약 1,000대의 이제 자율주행 모빌리티 플랫폼을 개발을 해가지고 약 3천억 정도의 이제 매출을 달성하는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0년부터 저희 양산을 한 위더스를 지속적으로 이제 성능 개선 및 그 생산 대수를 늘려서 이제 뭐 세종 중앙공원뿐만 아니라 이 다양한 환경에서 주행하는 걸 목표로 좀 하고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 소형 플랫폼을 이용해 가지고 배달 로봇, 경비 로봇 등을 이용해서 그 다양한 그 시민들의 서비스를 할 수 있는 형태로 발전시킬 예정에 있습니다. 네, 그 지금부터 이제 저희가 그 세종중앙공원에서 실증하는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저희가 이제 중앙공원에서 실증하는 서비스 플랫폼은 그 위더스라고 하는 자율주행 셔틀입니다. 그 위더스는 이제 저희가 국내 기술로 독자적으로 개발한 이 차량이고요. 그 디자인부터 실제 제작하고 운영까지 전부 다 이제 국산화된 기술입니다. 그 위더스라고 하는 이 완전 자율주행 셔틀은 기존의 어떤 플랫폼과 달리 운전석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은 하드웨어는 이제 운전석이 없는 레벨 5의 어떤 그 차량으로 저희가 하드웨어 기술을 표현할 수가 있게 되고요. 이 안에 적용된 이 소프트웨어는 그 레벨 2부터 레벨 5까지 적용이 가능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렇게 개발된 플랫폼을 가지고 중앙공원에서는 현재는 약 레벨 3 플러스 정도 되는 소프트웨어를 탑재를 해서 지금 실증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위더스는 이제 국제 디자인상 3관왕을 저희가 수상을 했고요. 이 차량은 이제 세종시를 중심으로 해서 대전, 제주, 서울에서 이제 실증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이제 국산에서 제작된 차량이 국토부의 자기 인증 다 완료가 됐고 자율주행 임시면허까지 취득을 해서 일반 차량과 같이 중앙공원뿐만 아니라 일반 도로에서도 주행 가능한 이 자율주행 차량으로 정상적으로 인정받아서 저희가 실증에 돌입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종중앙공원에서의 실증 개요는 일단 세종중앙공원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 상당히 넓은 공원에 이용하는 이용객들이 그 이동하면 이제 불편이 없게 하는 것이 저희가 목표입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저희가 타겟하는 그 이용객들은 공원을 이용하는 그 시민들 중에 그 노약자, 장애인, 그다음에 이동 그 편히 이동하는데 약간 불편함을 겪으신 분들 또는 이제 이용하다가 이제 좀 피곤을 느끼시는 분들이 이 셔틀버스를 이용을 해가지고 정류장에서 원하는 정류장에서 내리실 수 있고 타고 내릴 수 있는 형태로 저희가 서비스를 진행을 했고, 이 서비스를 위해서 이제 총 4개의 정류장에 저희가 키오스크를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사용자 어플을 통해서 예약도 가능하지만 그 키오스크를 통해서 이제 탑승 예약을 하게 되면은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위더스가 이제 데리러 옵니다. 데리러 와서 타고서 목적지까지 가는 형태까지 서비스가 운영이 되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이런 셔틀이 이제 유지보수를 위해서 별도의 차고지를 건설해서 이 안에서 이 셔틀버스의 유지보수하고 점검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전체 셔틀 서비스는 저희가 그 네이버 저희 협력기관인 그 네이버 시스템과 같이 이 관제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모니터링되고 저장이 되고 있으며, 저희가 생성되는 모든 데이터들은 그 세종시에서 이제 빅데이터 센터에 전송해서 거기서 데이터를 별도로 저장 관리, 수집 관리하는 형태로 서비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실증 추진 현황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저희는 이제 이미 작년부터 그 실증을 진행을 해왔습니다. 거의 매일 월화수목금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지금 1시간에 한 번 이상 저희가 계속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주행 거리는 약 짧습니다. 짧다 보니까 약 편도 1.3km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더 많은 곳을 좀 해보고 싶었지만 일단 공원에 지금 건설되고 그 다음에 공원에 주축된 그 도로가 좀 조금 짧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1.3km 내에서 계속해서 왕복하면서 시민들을 지금 실제 탑승을 하고 있으며, 현재 작년부터 했지만 실제 아직 누적 탑승 개수는 적습니다. 그 코로나 영향도 있고 그 시민들이 이제 이동권에 제한이 있다 보니까 공원에 오시는 분들이 좀 적어서 현재까지 저희가 약 한 400명이 조금 안 됩니다. 한 400명 좀 안 되는 분을 태웠고, 이런 분들을 태워가지고 실제 그 사람이 탄 상태로 움직인 거리가 약 220km 정도 됩니다. 저희는 이제 훨씬 더 많은 거리를 운행을 했지만 저희가 표현한 거는 실제 시민이 타서 시민이 움직여서 이제 피드백을 받은 거리만 저희가 체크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저희가 운행한 거리는 이것보다 한 두세 배 더 많은 형태로 저희가 실제 운행을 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저희가 제작한 그 셔틀에 대해서 홍보 영상에 대해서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위더스는 이제 독자 기술로 저희가 개발하다 보니까 뭐 아직까지 많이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국내 업체에서는 그 완전 자율주행 셔틀을 최초로 개발했고, 그다음에 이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그 국토부의 자기인증 통과하고, 그다음에 실제 이제 일반 도로에서 주행 가능하도록 레벨 4의 수준에 해당하는 그 자율주행 소프트웨어까지도 다 그 인증을 받은 상태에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세종중앙공원에서 그 실증을 시작을 했지만은 저희는 이걸 조금 더 이제 계속 개량을 해가지고 앞으로는 이제 공원뿐만 아니라 일반 도로에서도 충분히 주행할 수 있는 형태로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자율주행 관련돼서 뭐 안정성 인증이라든지 여러 가지 인증을 이미 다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해서 다양한 시민 그 곳에서 환경에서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노력할 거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렇게 기술 개발된 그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다양하게 이제 소비자들의 니즈를 반영을 했을 때 그 약간 이제 그 저희가 개발한 차는 그 실제 앉아가지고 좀 그러니까 편의 위주로 좀 개발을 했습니다. 저희에게 경쟁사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제품이 이제 해외에 프랑스의 나부야, 뭐 프랑스의 이지마일, 미국의 올리, 호주의 오미오라는 플랫폼이 있는데요. 이런 플랫폼 대비해서 저희가 가진 건 그러니까 안락함이었습니다. 근데 안락함에서 불구하지만 사람들은 이제 그 안에서 다양한 어떤 컨텐츠 소비를 또 원하고 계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조금 더 큰 그 니즈를 반영해서 조금 더 큰 자율주행 셔틀을 개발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6m급의 그 자율주행 셔틀을 개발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약 11인승 그 실내 공간을 훨씬 더 넓은 형태로 개발해서 이 다양한 그 시민들이 이 셔틀 안에서 이 다양한 컨텐츠하고 다양한 어떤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실증 결과를 통해서 저희는 이제 공원 내 실증뿐만 아니라 공원 외 사업도 저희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주로 그 사업화를 하려고 하는 지역은 그 대도시, 지금같이 이제 도심지 안에서 그 기존의 대중교통이 연계되지 않는 그 대중교통 취약 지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 교통망에 연계가 안 되는 그 대중교통 취약 지역에 저희 그 위더스 셔틀을 투입을 해서 그 대중교통하고의 연계 서비스를 저희가 좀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세종시도 도심지 안에서는 상당히 잘 돼 있지만 조금만 벗어나도 벌써 대중교통 소외 지역이 나옵니다. 이 대중교통 소외 지역이라 하는 것은 그 대중교통이 잘 연계가 안 돼가지고 어떤 다른 교통수단, 뭐 택시라든지 이런 어떤 자가용이라든지 이렇게 이용할 수밖에 없는 지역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저희는 지방 소도시에 그 대중교통 소외 지역에서 또 우선 투입해가지고 이런 지역에 사시는 그 시민들 또는 이제 뭐 주민들을 위해서 저희가 셔틀 서비스를 하는 거를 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저희는 이제 세종중앙공원에서의 실증 서비스를 통해 이 다양한 그 소비자의 니즈를 계속 듣고 있고요. 이걸 통해서 이제 다양한 서비스 시나리오를 개발하고 이 시나리오 베이스로 해서 다양한 지역, 다양한 환경에서 이 다양한 대중교통 서비스를 계속 개발해서 운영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